경기 꿈의 학교는 지난 육 년간의 성과를 바탕으로 학생의 자기주도적 활동을 강화하고 마을교육 공동체의 자생적 성장을 지원할 수 있도록 의견을 수렴하여 이천이십일 년 경기 꿈의 학교 공모를 진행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경기 꿈의 학교 공모의 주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학생 자기주도 활동 강화. 만들어가는 꿈의 학교의 예산 지원 가능액을 오백만 원 이하로 상향하였습니다. 두 번째, 꿈의 학교 공모 유형 다양화. 찾아가는 꿈의 학교는 신규자를 위한 도전형, 일 년 이상 경험자를 위한 성장형, 마을교육 공동체의 성장 지원을 위한 사회적 협동조합형으로 나뉘며, 다함께 꿈의 학교는 청소년 수련관, 문화의 집 등 청소년 관련 기관이 참여하는 공모형, 청소년 단체형으로 공모 유형이 다양화되었습니다. 세 번째, 예산의 적정성 강화. 교육과정, 운영시간, 모집 학생 등을 바탕으로 신청 예산의 적정성을 심도 있게 평가하여 신청 금액과 지원 금액을 일치화하였습니다. 따라서 과도한 예산을 신청한 경우 예산 조정 과정 없이 탈락될 수 있으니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, 꿈의 학교 지역 특색화. 시흥시, 오산시는 꿈의 학교의 지역 특색화를 위한 시범지구로 선정되어 꿈의 학교 지자체 공동운영 협약을 통해 별도 공고문을 작성하여 공고하였습니다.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만들어가는 꿈의 학교 공모 접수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부터는 찾아가는 꿈의 학교와 다함께 꿈의 학교의 공모 접수가 시작됩니다. 마감일에는 접속이 지연될 수 있으니 공모 신청 접수 마감일 이, 삼 일 전까지 신청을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이월 중 일 차 서류 심사, 이 차 면접 심사, 삼 차 현장 심사를 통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중 선정 결과가 발표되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사업비 지원을 통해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십이월까지 학생 모집을 통한 본격적인 꿈의 학교 활동이 이루어집니다. 공모 접수는 경기 마을교육공동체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며 이천이십일 경기 꿈의 학교 공모계획의 신청 양식을 참고하여 공모 신청서 작성 및 탑재 및 해당자 증빙서류 우편 제출하면 됩니다. 이천이십일 년 경기 꿈의 학교 공모의 자세한 사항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부터 십일까지 경기 꿈의 학교 유튜브를 통해 공개되는 공모 설명회 영상에 자세하게 담겨져 있으니 반드시 기간 중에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천이십일 년 경기 꿈의 학교는 학생 여러분의 꿈을 향한 도전과 마을교육 공동체의 성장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